지금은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업을 하지 못해 부모에게 얹혀 살거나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않고 부모와 함께 사는 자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 자녀의 경우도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를 신조어로 캥거루족이라고 합니다. 야마다 마사히로 교수는 일본 사회가 저성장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취직이 어려워지고 소득이 줄자 부모에게 기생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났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부모와 동거하는 미혼 자녀를 parasite single이라 명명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등 서양에서는 자녀가 만 18세가 되면 부모에게서 독립하게 됩니다. 성인으로 독립된 생활을 하고 학비도 스스로 벌어서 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2008년 금융위기를 전후해 부모에게 의존하는 젊은 층이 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부모의 퇴직연금을 축내는 자녀를 keepers, 캐나다는 직장 없이 이리저리 떠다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자녀를 boomerang kids, 호주는 마마호텔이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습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에서도 부모가 자식을 위하는 뿌리 깊은 습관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자식 교육과 관련하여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수많은 성공 프로세스 속에 생활하고 있습니다. 주위 수많은 성공 프로세스를 따라 자식 교육을 하는 것이 부모 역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성공 프로세스대로 제대로 해주지 못할 경우는 자식에게 잘못하고 있다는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한 일이라면 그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자식이 잘 되기 위해서는 그 정도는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그렇게 생각했다 해도 그건 부모 잘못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방정식이 유용하고 전문가들은 과학적 증거를 기반으로 자식 교육을 위해서는 필수 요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생 방정식이 한쪽 면만을 보게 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주위 부모에게서 정보를 얻고 자기 자식들만 뒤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문가들도 여러 가지 사례를 들고 한몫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는 생각이 습관적으로 한쪽 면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 교육과 관련하여 관여하는 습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적 행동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생각이 상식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 자식 교육과 관련하여 부모가 알고 있다고 생각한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모든 일이 부모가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생각이 비집고 들어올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을수록 서로에게 더 큰 자유를 주게 되며 더 많은 것이 변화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식 교육을 잘 하려고 하는 이유는 결국 더 나은 삶에 대한 기대 때문입니다. 오히라 미스요 작가는 야쿠자의 부인에서 법무사로, 변호사로 자신을 변신시키면서 그러니까 당신도 살아 라는 책을 출간했는데 일본에서 260만 부가 팔렸습니다. 이 책에서 오히라 미스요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포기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인생이니까. 이제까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행복한 삶, 성공한 삶을 꿈꾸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미국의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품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게 되면 행동이, 습관이, 성품이, 그리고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인생 방정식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방정식을 확인하고 재구조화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사회는 양극화 현상으로 소수의 사람만이 경제적 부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인생 방정식을 확인해보고 최초 입력값인 생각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운명이 그 생각대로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으로 인생 방정식을 재구조화해 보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